안녕하세요, 아리코입니다. 이 영상은 핸드시뮬레이터 서바이벌 맛 좋은 떼걸룩을 잡는 영상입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 시작하면은 나무 한 그루가 있는 절벽 바위에서 시작하는데요. 일단은 바로 해안가로 돌면서 돌을 찾아줍시다. 자, 돌을 주고 그 다음 근처에 대나무로 갑니다. 그리고 대나무를 캐줍시다. 네, 7번 정도 때려주면은 바로 넘어집니다. 그리고 앉아서 대나무를 집어줍니다. 어이구. 앉는 키는 컨트롤 누르면 앉습니다. 그리고 잡아주고 일어서서 R키를 누르면 일어서고요. 네, 수직으로 대나무를 세워주고 이제 바로 저기 보이는군요. 맛 좋은 떼걸룩. 스태미나 가득 찬 뒤에 달려가서 점프! 올라타서 앉아줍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맛 좋은 떼걸룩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쉽죠?